Hello, mommies. Hello, hello. 말문이 빵 터지는 세마디 영어 그림책, 저는 조 티처입니다. Hello. 아, 인사를 해야겠네요. 우리 나나. <laughs> 오늘 또 제가 나나를 데리고 왔어요. Hello everyone. I am Nana. How are you today? Nana is happy. <laughs> 나나는 행복한가 봐요. 자, 우리 오늘은 나나와 함께 나를 찾아봐요 라는 숨바꼭질 놀이를 하는 교재를 가지고 왔는데요. 제목은 Can you find me? Can you find me? 자, find는 찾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나나가 숨어 있으면 Can you find me? 저를 찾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Can you find me? 하기 전에 우리가 엄마들이 어디 있니? 어디 숨었니? 이런 표현 여기서 배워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숨바꼭질 할 준비 되셨나요? 어, 여기서 잠깐 숨바꼭질이라는 단어 혹시 아세요? 숨바꼭질. 숨바, 숨바꼭질? <laughs> 떠오르는 단어가 없죠. 자, 숨바꼭질을 영어로 풀어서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Hide, 숨다. Hide and seek. S E E K. Hide and seek. 숨바꼭질이라는 말이에요. So let's play hide and seek 하면은 어, 우리 숨바꼭질 하자. Hide and seek. Hide and seek. 그게 바로 숨바꼭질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So, let's play hide and seek. And let's find them. Okay. 어디 있는지 한번 친구들 찾아볼게요. So, can you find me? <laughs> 자, 처음에 엄마가 엄마가 있어요. 자, can, Mommy, can you find me? 하고 나나가 얘기해요. 나나가 멀리서 Mommy, can you find me? Mommy, can you find me? <laughs> Mommy, can you find me? Mommy, can you find me? <laughs> Mommy, can you find me? <laughs> 자, 찾을 수 있습니까? 찾아봐요. 했더니 Sure. Where are you hiding? 하고 엄마는 길게 얘기했는데요. 짧게 줄여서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요? Where are you? 어디 있니? Where are you? 어디 있대요? 그랬더니 나나가 I am here. 저 멀리서 I am here. 짠! I am here. I am here. 했대요. Where are you? I am here. Where are you? I am here. Where are you? I am here.
소리는 들리는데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Are you in the room? 하면서 집을 이제 찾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첫 번째 나오는 집의 장소죠. 어디예요? Room. 어, room 정확한 뭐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bedroom이겠죠. 그래서 Are you in the bedroom? Bedroom에 있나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랬더니 나나가 No, I am not. 없대요. 그랬더니 엄마가 이번엔 어디예요? 그렇죠. 부엌이죠. 그러면 Are you in the kitchen? Kitchen? 부엌에 있니? 그랬더니 나나가 짜잔! No, I am not! No, I am not! 없대요. 그러면 엄마가 아, 그럼 어디 있을까? 못 찾겠다! <laughs> 두 번 찾고 포기했어요. No, I can't find you. 못 찾겠다, 못 찾겠다. I can't find you. 했더니 나나가 그러면 이제 나오겠죠 하면서 나나 나왔어요. 타라! 어떻게 나와요? 타라! 이렇게 디딩 튀어나왔어요. 타라! 그래서 Here I am, here I am, 여기 있지요. 그랬더니 오, there you are. Here I am, there you are. 여기 있었구나. 그렇게 찾기 놀이를 하네요. 자, 음, 이게, 이 책에서는 나나하고 엄마가 숨바꼭질 놀이를 해요. 그래서, 어, where are you? 어디 있니? 그랬더니 I am here. 나 여기 있는데요. No, I am not. 나 여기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숨바꼭질 게임을 해도 재밌을 것 같고, 이런 나나 인형 같은 거를 숨겨, 숨겨서 어, 우리 나나 찾기를 한번 해볼까? 그러면서 나나는, 아, 나나를 숨겨놓는 거예요. 그래서 나나, where are you? 어디 있니? 그러면서 친구들하고 같이 손잡고 living room, bedroom, kitchen, 그다음에 bathroom 이렇게 룸이 여러 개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찾아보면서 룸 이름도 Are you in the bedroom? 하면서 침대 있는 방도 한번 가보고 Are you in the kitchen? Kitchen에도 가보고 뭐 나나는 대답을 하지 않겠지요. 어머님들이 나나를 잘 숨겨놓고 거기서 한번 같이 나나 찾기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 있는 여러 가지 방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기에는 제가 worksheet에다가 또 예쁘게 예쁘게 <laughs> 적어놨겠죠. 어떻게? 짜잔! 이렇게요. 그래서 kitchen, bedroom, 그다음에 living room, Bathroom. 그 다음에 하나 제가 더 써놓은 거는요, veranda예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베란다. Veranda 이렇게 영어로 쓰는 또 나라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림에 맞게 룸을 연결을 해서 아, 이런 방의 명칭을 한번 아이들과 이야기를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laughs> Can you find me? 에서 나나 찾기가 있는데요. 정말 작은 나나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Where are you? Oh, 여기 있네. Here you are. Here you are 하면서 Here you are 라고 써있는 글씨를 잘라서 붙여도 되고 아니면 또 쉽게 스티커. 그래서 나나 어디 있을까? Where is Nana? Where is Nana? 나나 어디 있지? Here you are 하면서 뿅뿅뿅뿅뿅 스티커를 어, 붙여서 작은 나나 찾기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번 이번 책에서는 어, 어떤 표현? 어, 그 Let's play hide and seek, hide and seek을 하자라고 하면서 Where are you? 어디 있어? Where are you? 이런 표현하고 여기 있어요. Here I am. 그 다음에 없어요. No, I'm not here. 뭐 이런 표현들. 그런 표현들을 어머님들이 어, 머릿속에 넣으시고 아이들과 즐겁게 어, 숨바꼭질 놀이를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다음 재밌는 책을 가지고 어머님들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Can you find me? <laughs> 제가 보이나요? <laughs> 바이바이.